중국 냉면의 유래는 중국의 북부 지역, 특히 랴오닝성과 허베이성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냉면이란 기본적으로 차가운 면 요리를 의미하며 주로 여름철에 인기가 많습니다. 주로 밀가루로 만든 면을 사용하고 면을 삶아 차갑게 식힌 육수에 간장, 식초, 고추기름 등으로 만든 소스와 곁들여 먹습니다. 중국에서는 냉면이 주로 가정식이나 길거리 음식으로 많이 소비되며 시원하고 담백한 맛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냉면 문화는 중국의 다양한 지역에서 각각의 특색에 맞게 발전하였고, 한국으로 전파되면서 한국식 냉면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이십 세기 초, 특히 일제강점기 동안 중국의 다양한 요리를 접하게 되었고, 냉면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초기 한국의 중국식 냉면은 중국의 냉면을 기본으로 하였지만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변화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주로 밀가루로 만든 면을 사용하였고 간장이나 식초, 겨자, 땅콩버터를 곁들여 먹었습니다. 여름철에는 특히 시원한 음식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에서 중국식 냉면은 오랜 역사와 문화적 융합을 통해 오늘날의 형태로 발전해왔습니다.